권별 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6월 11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10장에서 12장입니다. 이사야 10장 2절 5절 말씀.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10장은 앗수르의 멸망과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앗수르를 경건하지 못한 나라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지만 앗수르는 자신의 힘으로 세계 정복을 이루었다고 생각하며 교만하게 행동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고 멸망을 초래합니다. 교만한 행동의 결과는 자기 파멸입니다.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삶이 중요한 이유는 심판의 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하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이사야 11장 1절 2절 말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11장은 장차 임하실 메시아의 품성과 메시아의 통치로 실현될 평화의 왕국, 메시아의 사역으로 인한 교회의 확장과 복음의 확산, 그리고 메시아 왕국의 감사와 찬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연약한 한 싹이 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약하고 보잘것없는 자들을 불러 함께 교회의 역사를 쓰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지혜가 아닌 성령의 인도로 이 땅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사야 12장 2절 말씀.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본문은 하나님의 구원사역, 궁극적으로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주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이사야는 유다가 고난을 당하는 매를 맞는 가운데서도 잘못을 깨우치기 바라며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고 감사 찬송합니다. 어려움이 내 삶 속에서 지속될 때 우리는 어떤 태도로 대처해야 합니까? 고난을 원망하기보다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고 감사하는 사람이 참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헛된 것과 거짓말을 멀리하고 적절한 재물을 가지고 바른 마음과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사람으로 가득한 성도들의 거룩한 모임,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눈에 보이는 것 뒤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게 하시고 감사와 찬송이 내 삶 속에 지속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옵고 우리는 가는 발걸음 가운데 주님의 동행하심이 있기를 바라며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